육 세가 부족해서 단어 쓰고 외우는 것을 시작했는데 쓰는 걸 싫어합니다. 어떻게 해야 조금 재미를 붙이고 할까요? 육 세는 쓰는 거 싫어해. 왜냐하면 아직 이 손가락이 소근육이 발달이 안 돼서 연필을 짚고 그 어려운 영어를 쓰는 거는 너무 어려워. 어, 그러면 그냥 어, 쓰는 거 대신에 말로 해서 엄마가 녹음해줘. 엄마가. 얘가 영어로 말하라 그래. 그럼 엄마가 들어. 그리고 요즘은 또 뭐 영어로 말하는 것들도 writing으로 바꿀 수 있지. 어, 그런 앱도 요즘 많아. 그러니까 굳이 왜 애기를 갖다 쓰라 그래. 힘들게. 말을 하라 그래. 수다를 떨라 그래. 그걸 갖다가 녹음해. 그리고 그걸 갖다가 전, 변환해. 그럼 되잖아. 우리 핸드폰 기능도 되지 않아? 핸드폰 얘가 한 거를 녹음해. 그럼 그게 글자로 나오지? 그럼 되잖아. 그럼 거기다가 이제 약간만 살짝만 뭐 문법 같은 거, 단어 같은 거만 조금만 조금씩만 고쳐줘. 너무 많이 고치지 말고 애가 재미없으니까. 그리고 신나게 하라고. 왜 굳이 이걸 갖다 손으로 쓰냐고. 애들이 뭔 죄를 져서 너무 힘들어. 음, 안 해도 된다.